슈리우스입니다. 제가 2022년에 가장 기대됐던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오히려 스캇 조던 그 리버스 모카보다도 더 기다려졌던 제품인데요. 바로 조던 3 파이어 레드입니다. 자, 신발 열어보면 네, 이렇게 속지는 두 겹으로 쌓여있네요. 어쩔 수 없는 아재 스니커 꼰대라서 다른 어떤 콜라보 제품보다도 바로 이 조던 3 파이어 레드 제품이 매우 기다려졌습니다. 네, 이 붉은색과 거의 검은색, 회색에 가까운 이 코끼리 패턴, 네, 그리고 이 하얀 toe box, 네, 요 나이키 swoosh, 이 모든 조합이 와, 3로서는 정말 완벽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3 제품을 여러 개 가지고 있었었는데 지금 이제 제가 자주 즐겨 신는 건 블랙 시멘트 제품입니다. 이 블랙 시멘트도 이 OG의 느낌이 강해서 너무 좋은데 좀 검은색에 가까운 신발이죠. 이 블랙에 가까운 신발이 생각보다 또 손이 안 갈 때가 있어요. 신발은 뭐니뭐니 해도 약간 밝은 화이트 계열인데, 그래서 제가 화이트 계열 조던 3를 이제 True Blue로 살까를 엄청 엄청 고민을 했는데 늘 뭔가 매물과 저의 그 시기적 조합이 맞지 않아가지고 늘 실패했는데 이렇게 파이어 레드가 나와줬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toe는 쭈글쭈글 아주 보들보들한 tumble leather입니다. 그리고 이 코끼리 패턴은 얇게 들어갔어요. 요게 점점 뭐 OG에 가깝게 얇아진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렇게 바뀐 모델은 처음 구매해보는 것 같습니다. tongue에도 이렇게 빨갛게 조던 점프맨이 들어가 있고, 가장 기다렸던 이 뒤에 나이키 swoosh 로고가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힐 카운터에 있는 이 heel tab은 잡기에도 애매하고 이게 춥고 덥고를 반복하다 보면 잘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선대로 이렇게 똑 부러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의외로 쌍 라이너가 빨간색이 아니네요. 전 여기도 빨간색인 줄 알았는데 그 밑에 가죽이 빨간색입니다. 그리고 이 뒤쪽 힐 컵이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고 코끼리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outsole을 보시면 이렇게 OG 모델 뒤에 나이키가 되어 있으면 이 밑에도 나이키가 되어 있고, 점프맨이 들어있으면 여기도 조던, 뭐 점프맨 이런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midsole에 이 중창이 좀 잘 갈라진다 라는 이야기들이 있고, 저 역시도 실제로 경험하긴 했지만 또 신발을 많이 바꿔 신는 사람들은 뭐 그걸 느낄 새도 없이 신발이 늘 빤빤하기 때문에 저는 걱정 없이 신으려고 합니다.
오른쪽엔 이렇게 나이키 나코텍이 달려있는데 왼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키링 같은 것이 달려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3가 원래 이걸로 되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고무 같은 걸로 되어 있을 때도 있고 이번에는 플라스틱 같은 걸로 들어가 있네요. 조던 3 파이어 레드 신어봤습니다. 발등이 좀 낮아졌다 해서 반업을 했는데 지금 현재는 여유있게 잘 맞습니다. 물론 여기서 반다운을 해도 제 원래 정 사이즈 에어포스 1처럼 270을 신어도 안 맞진 않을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냥 좀 더 편하게 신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발등, 발볼이 있으시면 반업, 특히 발등이 좀 높으시면 1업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발은 이 예전 디자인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편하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아재 감성을 가지고 신는 게 맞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 와, 역시 조던 3는 반바지 혹은 좀 청바지? 이렇게 좀 덮지 않는 느낌의 청바지도 괜찮은 것 같고 살짝 덮어서 신어도 예쁠 것 같긴 합니다. 조던 3는 아무리 봐도 그냥 가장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조던 시리즈가 아닐까 합니다. 여러 가지 조던 시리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무난한 조던을 찾으신다면 조던 3 추천드립니다. 팔에는 좀 색깔이 튄다 싶으시면 이 외에도 다른 색깔들이 많기 때문에 괜찮은 가격에 조던 3 매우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올해 가장 기대했던 신발인데 물론 가장 처음에 OG와 흡사하게 같다고는 하지만 또 다른 점들을 찾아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상관없이 이건 단지 2022년에 나온 조던 3 파레 라는 점을 그냥 생각해서 아주 예쁘게 잘 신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슈리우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